제 여성 호르몬이 좀 올라와서 그런지 예, 그리고 뭐 젖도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약간 좀 예.
이제는 좀 되게 좀 나오지. 이제 막 나올 때 됐어.
<laughs> 예.
나이 먹으면 나와요. 허연계 위로 나와 이제는.
제가 좀 성형 중독이라서 <laughs> 요즘 별의별 수술이 다 나와요.
아유, 티도 안 나요.
막 색깔도 바꾸는 수술도 있어요.
아, 그럼 그거 예.
예, 유두색도 바꾸고, 예, 막 축소 수술 다 있어요.
맞아요. 핑크로 바꾸고 다 해요. 예, 색깔별로 다 무지개로 다 있어요.
예, 예.
고르시면 돼 그냥.
나가 이 개야!
아, 보지 마.
어쩌라고 이 새끼야. 아, 내가 뭐 롤 BJ야? 배그 BJ야? 어쩌다 그냥 낀 건데 어쩌라고 이 개야. 그만해. 아, 한 판 가지고 더럽게 뭐라 그러네 이 새끼가.
우리 코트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형님. 아, 저 원래 강남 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좀 여기 좀 강북 쪽이다 형님.
그치.
여기 이쪽인데 와, 진짜 스튜디오가 진짜 대박입니다 형님.
종로 쪽이죠. 아, 진짜요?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가지고 뭐 형님 진짜 돈 많이 버셨구나.
<laughs> 많이 버셨구나. 예전에 코트가 잘 나갈 때 돈을 많이 모은 걸로 알고 있거든.
저는 근데 뭐 재테크를 안 해가지고 돈은 내가 깔고 있어야 이제 내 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직도 신한은행에 있습니다 형님. 예.
<laughs> 아, 진짜.
아, 뭐 투자를 못 하겠어요.
와, 은행에
네. BJ들 중에서 뭐 사업해가지고 망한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사업했던 사람들 중에서 제일 좀 잘 나갔던 사람이 이제 원래 소니, 예, 그분이었는데 그분이 딱 망한 거 보고 나서 약간 아, BJ들은 방송만 해야겠다.
잘 된 사람이 없죠. 신발. 스베로.
에, 아, 근데 진짜 잘 나갔었어.
<laughs> 맞아요.
왜냐면은 그때 모델을 아이유 썼었고 클레이 모레츠 그 헐리우드 배우 썼었고 메뉴에다가도 광고 걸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신발 가격이 한 뭐 1,200원?
맞아, 맞아.
1,500원 이렇게 예, 떨이로 팔고 하나 더 주고.
뭐 미나리 사면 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시장에서.
<laughs>
예, 그 정도로 지금 내려갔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게스트를 한번 모셔볼까요? 첫 번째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
방송 시작한 지 17일차 지붕이 소희라고 합니다.
17일 차요?
네.
그래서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나오나요?
아, 아닙니다! <laughs> 지붕 위 소희요.
아, 닉네임이 아! 왜 이렇게 실물이 달라요?
아,
아, 저 나 봤었거든.
아, 진짜?
되게 이쁘다, 되게 매력있다. 그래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술 먹으면서 귀쳐가고 시청자분들 앞에서 아, 그분이셨구나.
아, 제가
아,
그전에 직업이 노래 쪽인가요?
하게 된 거라서. 원래는 실용음악 쪽을 준비했었는데 음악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가지고
아,
예, 예.
누구 소개로 방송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저 이제 토마토.
아, 마토가 좀 이렇게 쉽다고 얘기했나 보네.
아니, 아니요.
아. <laughs>
저
마토 혹시 뒤에서 혹시 뭐 키워줄게 뭐 이렇게 그런 컬렉션이 있었나?
아니, 아니요. 이게 해보고 싶으면 해봐라. 약간 이런.
마토가 별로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 <laughs> 예, 별로 그렇게 친한 건 아닌 것 같아.
아, 엿대봐라.
약간 토마토가 방송하기 전이랑 방송하고 나서랑 좀 뭔가 다른 점이 있다면 좀 싸가지가 없어졌다든지.
좆대봐라 한번. 견제한다거나 네가 해봐라 되겠냐 뭐 이러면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없었죠.
아, 그래요? 야, 별로 안 친하구나.
아, 코로나 때문에 지금 사실 노래하시는 분들이 힘드니까 그래서 좀 저기 하시는 것 같은.
네, 맞아요.
코로나 풀리면은 BJ 접으시겠네요?
아니, 아니. 이게 저는 계속 할 의향이 있어요. 재밌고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방송의 매력을 느꼈어요? 17일 만에? 17일 만에 방송의 즐거움을 느낀다?
올라오는 게, 네, 너무 재밌었어요.
아, 풍맛을 봤구나.
좀 터졌나요?
아니, 아니. 생일이 또 껴있어가지고.
아, 16일 만에 생일을 챙긴다고요? 와, 이거는 완전히 나중에 되면 음영양이 다 챙긴대.
아, 그랬어가지고. 아,
완전 엘리트네. 엘리트 코스 밟고 계시네.
아니요, 아니요.
합방은 뭐 마토 말고 다른 BJ랑 좀 돌려주네요 이렇게.
옥규님 이제
이게 그런 걸 안 해봐도 안 할 텐데 그런 거를 돌려 쓰네 거를
예.
아,
옥규를. 합방에서 술 먹었나요?
네.
어이구 다 할 거 다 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정말 순수, 순수.
아.
약간 내 남자를 돌려 쓴다. 마토가 NTR을 좀 즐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여러분들? 예. 그런 건 아니겠지.
근데 고민이 옛날에는 노래를 잘했는데 요즘에 노래가 좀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예예.
목이 좀 약간 망가져가지고
고민들이 약간 노래에 대한 거, 발성 이런 거에 대한 게 많은데, 죄송한데 이럴 거면 장우진 씨한테 가시지 왜 여기 오셔가지고. 저희는 여기 몸 마탱이 간 사람, 여기 저도 이제 마지 가고 있는 사람.
갔어요.
목소리 들어보세요. 어디 변두리 교회 목사님 목소리 나잖아요.
옛날.
예. 형님 할렐루야 한번 해보세요.
할렐루야!
<laughs> 우리 노래는 진짜 쉬는 게 최고의 관리라고 해야 되나?
갔어요 이거는.
일단 술을 좀 끊으시고요. 아까 전에 그 아름다운 목소리라고 거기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와주시죠.
어유 옷이 필라.
안녕하세요.
오.
어이구 안녕하세요.
롤이랑 철권 방송하는 이유란입니다.
아, 철권.
아, 저기 누구 좀 닮은 것 같은 느낌인데.
예, 저
박치공룡.
근데 아!
아!
아니 잠시만.
주라기 월드컵!
아니 잠시만.
아!
누가 계속 아니
<laughs> 야크!
파키케팔로사우루스.
<laughs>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아, 솔직히 그 얘기 들은 적 있죠?
아 이거 맨날 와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빡치고.
아, 박치공룡 닮았다고?
닮았다고. 네. 너무 안 돼요.
유학생이세요?
네, 저 이적한 지 한 달 정도.
아, 봉준이 방송 철권 그때 할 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때 뵀던 것 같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프리카로 이적을 하게 된 그 계기가 어떻게 돼요?
일단 합방도 그렇게 잘 했고 그 다음에 바로 이경민님이랑 합방을 했는데 제 아이디로 방송을 켜주셨는데 좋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
아, 약간 합방하고 나서 약간 좀 품앗이 해주는 거,
아, 품앗이 원래
네, 너무 좋더라고요.
예, 아이디 이렇게 켜주고.
밀어주기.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야반도주 느낌 좀 나네요.
와라.
그러니까 약간
아니, <laughs>
예.
부랴부랴 짐 싸가지고 막 급하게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근데
피난민이야.
빗장이면 쫓기듯이 왔네.
내가 봤을 때 피난민 같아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고민이 뭔가요?
이제 방송을 오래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이게 오래 할 직업은 아니라고 느끼는 거죠.
네. 네. 이게 사실 벌이가 제일 중요하죠. 요즘 뭐 풍력이 뭐 어떤데요?
지금은 이적하고 나서 오픈빨이라고 하잖아요.
아, 오픈빨.
그래서 오픈빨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너무 빨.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
아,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아프리카에서 여자분을 걱정하는 거는 사실 사치라고 보거든요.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네.
이번 달 저보다 더 많이 받으셨는데?
<laughs> 아니 뭐.
나가! 제가 뭐 누구의 고민을 들어줄 처지인가 약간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아니, 이거는 또 가벼운 질문인데 고양이를 원래 3마리를 키웠는데 저희 이번에 임신한 고양이가 8마리가 나오더라고요.
네. 세 마리. 와, 그 자그마한 고양이가.
아이고야, 8마리가. 그럼 고양이가 총 11마리가 됐겠네요?
네. 네, 지금 11마리.
많이.
저랑 같은 케이스긴 합니다. 저희도 이제 위에 지금 9마리가 있는데 말티즈만 똑같아요.
강아지요?
초산이 원래 한두 마리나 두세 마리 나거든요.
네.
근데 얘가 갑자기 7마리 럭키 세븐이야.
아.
의사가 세더니 하나 둘 셋 넷 7마리 이러는 거예요. 말티즈 7마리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조금 한 마리 저도 좀 받고 싶네요.
어? 진짜요?
제가 그래도 요즘 유튜브에서 애완동물 계속 보고 있거든요. 예, 제 여성 호르몬이 좀 올라와서 그런지.
오.
이제는 좀 좀 나오지.
예, 그리고 막 젖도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좀 약간 좀 예.
이제 막 나올 때 됐어.
<laughs>
나이 먹으면 나와요.
네?
예.
허영계 위로 나와 이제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여성 호르몬이 좀 분비돼서 그런지 요즘 좀 약간 고양이나
그래 애묘인.
오.
강아지나.
크리스마스에 선물로 어떻게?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예, 나중에 한번 연락처 한번 주시면은 네.
진짜요? 아, 네.
그럼 이제 뭐 끝났고요.
<laughs> 이제 가요?
빨리 빨리 막차 끝나기 전에 빨리 가세요.
네, 가요?
네, 일단 들어오시죠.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낮광호 강덕구입니다.
낫 뭐요?
<laughs> 낮광호.
낮광우.
아, 나 낙광.
아, 낮광우.
실실봅니다.
<laughs>
오늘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얼굴 왁구 고민. 네.
에?
얼굴요?
네.
너무 귀여운데 왜?
귀염상인데 왜?
아, 이제 너무 이제 광대가 커가지고 이제 코도 낮고.
아, 다 사람마다 매력이 있는 거지 똑같이 다 만들면 뭐합니까 그거를.
예.
미드부터 하라는데.
아, 미드부터.
네.
예.
저보다 크실 것 같은.
예.
예, 예.
예.
예, 저요? 어디 뭐 보여드릴까요?
얘는 왜 물도 나와요.
<laughs> 예, 예, 예.
예.
<laughs> 아, 예.
<laughs>
초면에 <laughs> 재밌으시네요. 예.
이제 미드 고민 한번 해보고.
미드 고민.
네, 이제
역캠들은 그게 일단은 풍력이니까.
요즘 별의별 수술이 다 나와요.
아유, 티도 안 나요.
막 색깔도 바꾸는 수술도 있어요.
아, 그럼 그거 예.
예, 유두색도 바꾸고, 예, 막 축소 수술 다 있어요.
맞아요. 핑크로 바꾸고 다 해요.
핑크요?
예,
예, 색깔별로 다 무지개로 다 있어요.
아.
예.
고르시면 돼 그냥.
제가 좀 성형 중독이라서. <laughs> 예,
코트님도
아, 눈 하셨어요?
예.
한 거예요.
아, 그래요?
쌍꺼풀 없었던 시절이 어땠냐면은 원래 제 눈이 이랬어요.
김영곤 아닌가 지금.
아, 너무 닮았는데? 엄청.
사실 성형 안 했고요. 네, 자연산입니다.
뭐야, 씨.
<laughs> 자연산, 자연산.
예, 예.
아, 네.
고민 중에 술 친구가 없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맞죠?
아,
진하게?
그죠?
남자가 진짜 외로우신가 봐.
예.
뭔가 외롭죠?
제 동생 중에 하나 있거든요. 용느라고.
<laughs>
주식하시는.
네, 주식하는데 걔도 밤에 할 거 없거든요.
예. 최고는 어때요?
최군님이요?
예.
진짜 요즘에 외로워하고 미쳐버려요. 고르세요. 용누입니까? 최군입니까?
최군님이 더 궁금하긴 해.
조인 시켜드릴게요.
아니,
둘이서 한번 같이.
소개팅 해도 괜찮겠네.
예, 이렇게 해서 뭐 고민 해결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들어오시죠.
맞습니다.
아, 네. 저는 배틀그라운드에서 게임하고 있는 겜비 김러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반갑습니다.
고민이 어떤 걸 있어서 또 오셨습니까?
아, 제가 여러 합방도 좀 나갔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멘탈이 좀 많이 약한 것 같아요.
네.
제가 BJ 하기에는 제가 멘탈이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아,
어떤 악플이 제일 마음 아팠어요?
너는 배그를 2년 동안이나 했는데 이 모양이냐 뭐 약간 그래가지고 좀 방황하고 있어요.
한넨 이 고향이냐. 그럼 이분도 최고 만나야겠다.
네? 누구요?
왜냐하면 이게 최고도 멘탈 케어 잘하거든요.
네.
그 친구도 안티가 엄청 많은 친구라.
아, 진짜요?
이러면 성격을 개조를 해야 돼, 사실은.
아, 맞아요.
예. 와가지고 지랄하면은 아, 못한데 어쩌라고 씨라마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좀 넘어갈 수도 있고.
맞아. 피하면은 애들이 더 물어뜯으려 그래요. 욕 좀 해보세요 한번.
네.
그러면 이렇게
뭐 어떻게 욕을 하라고요?
어쩌라고 씨발 뭐 이러면서.
어쩌라고 씨발.
저 같으면 이제 나가 이 개.
아, 보지 마.
어쩌라고 이 새끼야. 아, 내가 뭐 롤 BJ야? 배그 BJ야? 어쩌다 그냥 낀 건데 어쩌라고 이 개.
그만해. 아, 한 판 가지고 더럽게 뭐라 그러네 이 새끼가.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예, 이렇게 하면 더 날아가요.
저럼 날아가요.
예, 이렇게 하면 더 날아가니까 적당히
날아가.
네.
적당한 선에서. 예, 예.
날아갑니다 바로.
근데 2년을 했는데도 이렇게 욕을 많이 얻어 처먹는 거라면은 러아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아, 그냥. 근데 2년 하면서 더 약해진 것 같아요.
저 또 우신다. 어떡해.
다 네.
러아님은 딱 집에 가셔서 이거 하면 될 것 같아. 천킬 노방종. 뭔가 내가 깨달음이 있어야, 아, 이게 내 문제였구나.
네. 네.
돌고 돌아 내 문제였구나.
맞아요. 항상
이거는 이제 그 팬들이 이제 아무래도 좀 그 팬들이 미션풍을 끊어야 돼. 그리고 더 힘들어 봐야,
빡세게.
존나 연습해야겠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그치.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비난은 돈과 유명세랑 같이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
맞아요. 아, 똑같은 맞아.
비난을 안 받고 방송할 수는 없는 거야.
저게 한마디 어쩌면은 별풍선에 욕값도 포함되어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맞아, 맞아.
아프리카에서.
아.
방송 안 할 때 안 한 이유가 뭐 그거야. 돈 안 걸려서. 맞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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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에요.
미션 없어서.
너 아니에요. 왜 그러냐 또.
아이, 또
<laughs> 나가!
아!
나가!
이따 가!
<laughs> 나가! 이 자식이면 나가.
이제 접어.
아우, 답답하다. 또 귀엽게 생겨서 또 뭐라고 또 못하겠네.
그러니까 또 울까봐 말도 못하겠어.
예.
아니요, 안 울었어. 네.
네.
열심히 돈 버시고 나중에 볼 때는 또 많이 성장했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러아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그 이제 BJ 분들의 그 고민을 다 보니까 정말 그 배부른 <laughs> 어떤 뭐랄까, 예, 배부른 그런 고민들이네요.
배부른. 에, 맞아요. 몰라 이제 코트랑 처음 맞춰봤는데 단둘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예, 예. 편해, 편해, 확실히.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또 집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이 시마 샘피안자. 저 아직까지 성함 좀 나오거든요.
역시 톡이 있으니까 달라.
왜 빠개세요? 왜 빠개신나요?
아, 신기해서요.
웃겨요?
엄청 빠르게.
<laughs> 존나 빠개는데?
자, 애부잖아.
아, 너무 신기해.
<laughs>